본격적인 감옥 생활이 시작됐습니다. 감옥은 도시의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작은 창문을 통해 바다가 내려다 보였어요. 문득 마리가 떠오릅니다. 그리고 이 감옥 안에 들어오기 전에 주머니 안에 있던 모든 것들도요. 특히 담배. 담배를 못 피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습니다. 왜 그런 것들이 금지돼야 되지? 딱히 해가 되는 것도 아닌데. 그러다 이 모든 게 징벌의 일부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. 다시 한번 마리가 떠오릅니다. 마리는 딱 한 번 면회를 왔었어요. 시끄러운 면회실 가운데 그녀의 모습이 보입니다. 마리가 날 알아봅니다. 날 보고 웃습니다.
너무 오랜만이다. 어떻게 잘 지냈어?
그럭저럭.
면회가 쉽지가 않더라. 우리가 결혼할 사이가 아니잖아. 그래도 내가 어떻게든 더 자주 와볼게.
창살 사이 저 멀리 네가 있어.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난 널 보며 계속 웃어 웃지 않으면, 난 널 보며 계속 웃어 울어버릴까봐. 마리는 너무나 아름다웠어요.
괜찮아, 걱정 마. 희망을 가져. 괜찮아, 힘을 내. 잘 될 거야. 우리는 다시 만나 사랑할 거야. 우리는 다시 만나 결혼할 거야.
그녀와 함께했던 도시의 소음들마저 그리워지기 시작합니다.
우리가 사랑한 도시에서 사랑은 계속될 거야. 우린 영원히 함께 할 거야. <laughs> 우리가 사랑한 도시에서 사랑은 계속될 거야. 그러니
가져. 어느 날 마리가 저한테 물어봤어요. 자기를 사랑하냐고요. 전 아니라고 말했습니다. 그랬더니 자기랑 결혼 안 할 거냐고 물어보는 거예요. 결혼은 한다고 대답했습니다.
그게 뭐야? 사랑을 안 하는데 어떻게 결혼을 해?
솔직히 사랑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결혼하면 너랑 평생 함께 할 수 있잖아.
미워. 새가 나는 저녁 하늘에 함께 샌드위치를 먹고 항구에 앉아 저녁 노을 바라봐.
새가 나는 저녁 하늘에 함께 샌드위치를 먹고 항구에 앉아 저녁 노을 바라봐. 저녁 노을을 바라봐. 창살 사이 저 멀리 네가 있어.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난 널 보며 계속 웃어 웃지 않으면 난 널 보며 계속 웃어 울어버릴까.
안녕, 메르소.
안녕, 마리.